예, <clears throat> 자, 진분수 마이너스 진분수죠. 자, 수익 사십사 쪽. 자, 아, 이게 이분의 일 빼기 사분의 일, 즉 단위분수인데요. 분모가 다른 분수를 빼는 거예요. 자, 이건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크게 보면 그림을 색칠해서 이것을 어떻게 나타내느냐. 나타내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예, 빼보면 요렇게 나타나지더라. 음, 그래서 <clears throat> 계산해 보면 이분의 일 빼기 사분의 일은 사, 그 교과서에 없는 부분을 나타내 볼게요. 이 곱하기 이, 일 곱하기 이 빼기 사분의 일이 이 교과서 이 부분에 없다는 거죠. 요 부분에. 이게 지금 요 부분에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어, 그 분모를 같게 하는 부분이 없어요. 이걸 해주면 사분의 이 빼기 사분의 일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사분의 이 빼기 사분의 일 하면 얼마입니까? 사분의 일이 나온다. 이걸 이해 못한 친구들이 있어요. 자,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분모를 같게 해야 된다. 분모를 같게 하기 위해서는 분자를, 아, 분모를 같게 하는 식이 필요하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 분모와 분자의 똑같은 식을 곱해줘야 하는 요 식이 필요한데 교과서 안에는 그 부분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그걸 공책에 적어주는 부분이 필요해요. 그게 빨리 되면 그냥 어, 암산으로 되는데 그게 어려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언제나 잊지 마세요. 자, 그 다음 기본, 아유, 기본을 다져봅시다. 자, 기본 다지기 칠분의 육 빼기 삼분의 일은 이것도 똑같죠? 곱하기 이게 이십일이 된다는 것은 곱, 통분을 이십일로 해준다는 거죠. 이 안 보이는 부분을 적고 갈게요. 자, 안 보이는 부분을 칠 곱하기 삼, 육 곱하기 삼을 해주고, 빼기 삼 곱하기 칠, 일 곱하기 삼을, 아니, 일 곱하기 칠을 해준다는 거죠. 이 부분이 교과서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려워지는 거죠. 자, 이걸 하고 난 다음에, 이 부분을 하고 난 다음에 계산을 하면 이십일, 십팔 빼기 이십일분의 칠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십팔분의 칠이 되고, 그 다음에 계산이 이십일분의 십일이 되는 겁니다. 네. 음. 이렇게 보니까 훨씬 편한, 편하네요. 십이분의 십일 빼기 십분의 칠인데, 자, 그럼 없는 부분을 지금 만들게요. 아, 이걸 어떻게 할까? 백이십으로 할 수도 있고요. 어, 육십으로 할 수도 있어요. 그럼 육십으로 만들어 봅시다. 십이 곱하기 육, 십일 곱하기 육 빼기 십 곱하기, 아니죠. 이거 오로 해야죠. 오로 하고 육으로 육십을 만들어 줄 거니까요. 하면 육십분의 오십오 빼기 육십분의 칠, 칠, 육, 이, 사십이 하면 육십분의 십삼이 되는 거죠. 네. 그럼 이걸 육십분의 오십오, 육십분의 사십이, 그래서 육십분의 십삼을 만들어 주는 겁니다. 네. 자, 아유, 그러면 봅시다. 분수 뺄셈을 어떻게 할 것이냐. 자, 분수 뺄셈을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해봅시다. 자, 첫 번째, 우리 공부할 때 그 노트를 아끼지 마라. 두 번째, 노트 필기는 몇 번씩 해라. 그리고 세 번째, 우리는 하, 학생, 학생은 연습하는 사람이다.
음, 선생님도 사실 선생님이긴 하지만 대학원 가면 학생이거든요. 학생 계속 연습하는 사람이에요. 걱정하지 마요. 자, 칠분의 오 빼기 오분의 이. 음, 연습하는 거니까 우리 삼십오로 통분해 볼까요? 그러면은 중간 과정을 적어서 해봅시다. 칠 곱하기 오, 오 곱하기 오 빼기 칠 곱하기, 아니, 아니, 오 곱하기 칠, 이 곱하기 오, 어, 칠. 자, 과정을 꼭 적어줍시다. 그리고 같다 표시는 바로 밑에 적어주세요. 그래야지 헷갈리지 않습니다. 삼십오분의 이십오 빼기 삼십오분의 십사 하면 삼십오분의 십일. 음, 삼십오분의 십일이네요. 삼십오분의 십일. 자, 그 다음 오분의 사 빼기 이분의 일은 십으로 통분할게요. 음, 오 곱하기 이, 사 곱하기 이 빼기 이 곱하기 오, 일 곱하기 이 하면 십분의 팔 빼기 <clears throat> 십 곱하기 이. 음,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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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니까 이게 오죠. 봐. 지금 식을 적으면서 자신의 실수를, 어, 실수를 찾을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노트를 아끼거나 노트 필기를 몇 번씩 해야 되는 건 이런 데 있습니다. 인간의 뇌는 그 창의력을 만들고 하는 데는 굉장히 좋지만 실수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큰 맥을 잡아서 필기를 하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신이 잘못했는 것을 빨리 찾아내야 되거든요. 자, 다시 봅시다. 십분의 삼이 되겠네요. 네. 십분의 삼. 네, 됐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십육분의 십삼 빼기 십이분의 오는 자, 얼마인가요? 확인해 볼까요? 아, 이건 약분하려면 십육과 십이의 최소 공, 아, 최소 공배수 구해 봐야 되겠네요. 십이 하면 음, 우선 사부터 해봐야 되겠네요. 사, 사, 삼. 그럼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삼이 되겠네요. 사, 사, 삼이면 십, 십육 곱하기 삼이니까 십육 곱하기 삼은 십육, 삼, 사십팔이겠네요. 자, 사십팔입니다. 아, 사십팔로 약분해줘야 되네요. 그럼 십육에 삼을 곱하면 사십팔이고요. 음, 십이에 사를 곱하면 또 사십팔입니다. 자, 사십팔이 나오기 위한 방법을 이제 써서 약분하러 가봅시다. 자, 그러면은 십육 곱하기 사, 삼 하면 사십팔. 그럼 십삼에도 삼을 곱해주고 빼기 십이에도 사를 곱해주고 그 위에 오에도 사를 곱해줍니다. 하면 사십팔분의 삼십구 빼기 사십팔분의 이십 하면 사십팔분의 십구. 어이구, 대약분은 안 되죠? 자, 하면 사십팔분의 십구 됐습니다. 아이고, 요렇게 사십사 쪽 문제 끝입니다. 바이. 아, 이번 문제는 쉽네요.